Everybody, fuck, fuck, fuck your feet up. Here we go again. Come on.
어, 퍼포먼스 그룹 동동악단입니다. 동동 정세희가 의왕 청계사에 왔습니다. 오늘 또 어, 난치병 어린이도끼 바자회에 또 이렇게 또 저희 동동악단이 함께하게 되어서 너무너무 행복하고 happy happy happy. 야, 멋진 이 자연과 함께 이렇게 좋은 곳에서 어, 좋은 일에 함께하게 돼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우리 유치님들, 우리 사랑님들 행복한 날 되세요. 해피 해피.
어째 들어왔어?
아니, 그게 아니라 우리 서방이 살아생전에 나를 그렇게 무시를 했어.
어. 어. 그 서방이 여기 있는 오빠 중에 누구를 닮은 것 같아?
어,
남자라고 딱 세 분 있다.
저게 마스크 쓴 저, 저 남자가 우리 신랑 같아.
조, 조방? 어. 아, 나 눈매가 바람 많이 피네 보인다, 야.
어, 근데, 예, 저, 저 사람이 옛날부터 바람을 그렇게 피더니 오늘 또 싸게 생내하고 또 여기까지 왔네.
어. 어.
아, 아주 이렇게 공기 맑은 데 와가지고 노래도 하고, 아, 이렇게 또, 어, 난치병, 우리 또, 어, 어, 환우분들 위해서 또 이렇게 또 모금, 아, 또 이렇게 마련 공연에 초대받게 돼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후배 가수들이 난치병 어린이 돕기 자선음악회 진짜 자선에서 도와주세요.
야, 근데 그,
저희 퍼포먼스 동동악극단도 예, 물론 자선 재능으로 마음을 나누지만 저희들도 복을 받으려고 여기 모금 안에 예, 실시일만
어, 아, 야,
감사합니다.
넣겠습니다.
야, 세희가,
행복하시고요.
예.
이제 세희가 시집 가려고 좋은 일을 많이 하네.
난 시집 가려면 좋은 일 많이 해야 돼.
어, <laughs> 어, 어떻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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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죠, 언니? 이거 하트? 어머니, 아버님 계시니까 노래 그거 한번 해. 서울 구경하고 가자.
서울 구경?
어, 괜찮지 않아?
서울 구경 어떻게 괜찮으신가 모르겠네.
어, 똥매 나온 걸로 하자.
어? 아니, 근데 별로 반응이 없어.
어. 아, 없어도 우리는 직진이요.
어, 어, 서울 구경.
어.
서영춘 선배님의 옛날 노래.
그렇지, 그렇지.
아, 서울 구경.
어.
네, 지금 틀고 있습니다.
어, 가자, 가자. 조금 빨리 해주세요.
어머니? 안녕하세요.
지금 영감 타는 기차도가 잡혀가는 아가씨가 실례하네. 아이 세상에 애미 없는 장사가 어딨어. 아빠가 달리고 전라에 환희까지.
헤이!
시골 영감 성타는 기차 놀이라. 아, 기차 시간 다 됐는데 똥이 내려와. 똥을 놓고 와보니 기차는 떠나. 아, 시골 영감 펜치 먹고 쫓아갔다네.
퍼포먼스 그룹 동동 악극단입니다. 어머니, 아버님 세대 악극단 많이 보셨죠? 네, 연기도 하고 퍼포먼스도 하고, 네, 이렇게 만담도 하고 저희들이 그런 그룹입니다. 지금 좀 전에 삐로 가면을 썼던 분이 퍼포먼스 황제, 이름이 동동이에요. 그리고 제가 정세희고요. 네, 우리 단장님이 참 고생이 많으신데, 네, 지금 또 가면을 바꿔야 됩니다. 오늘 이렇게 좋은 날씨에 난치병 어린이 돕기 자선 음악회에 와서 너무너무 반갑고 기쁩니다. 여러분들, 어, 어머님, 이모, 삼촌, 주위에 아프신 분들 한 번이라도 마음 써주시고 손을 잡아주시면 우리 사이가 아름다워질 것 같습니다. 저희들도 열심히 동참하겠습니다. 두 번째 노래 가겠습니다. <laughs> 헤이, 가자!
One, two, three.
나와 있습니다만 지금 남들마다 받아오는 게 아닙니다.
즐겁게 됩니다.
동동세의 버라이어티 쇼 가보자.
반짝반짝 반짝이는 밤하늘의 별을 보며 우리 사랑 변치 말자고 약속하셨나요? 날 갖고 장난쳤나요? 사랑이 그런 건가요? 오른쪽 이리저리 왔다 요리조리 갔다 아직도 헷갈리나요? 짠짠짠하게 하지 말아요. 말 없이 그냥 가세요. 짠짠짠 이제 울지 않아요. 잘 가요 안녕 내 사랑. 잘 가요 안녕 내 사랑. 깜빡깜빡 깜빡이는 내 사랑 불빛 아래 약속 시간은 지나갔어도 내 모자랐네요. 날 갖고 장난쳤나요? 사랑이 그런 건가요? 이리저리 왔다 요리저리 갔다 아직도 헷갈리나요?
짠짠짠하게 하지 말아요. 말없이 그냥 가세요. 짠짠짠 이제 울지 않아요. 잘 가요 안녕 내 사랑. 잘 가요 안녕 내 사랑. 후, 가자. 잘 가요 안녕 내 사랑. 우후, 오빠 고생이 많다. 빨리 또 들어가야지. 왜, 왜, 왜? 왜?